저는 몬스터 도감이 진짜 유도리 없다고 생각되는 게 얘네들은 알면서도 일부러 패치 안 하는 게 너무 열받아요. 각 보스마다 5성을 달성하면 얘가 어떤 공격을 사용하고 어떤 상태 이상을 사용하고 어떤 속성이 약점이고 어떤 상태 이상이 약점인지, 그리고 속성 저항이 수치로까지 엄청 세세하게 공개가 돼요. 출혈에 약하기 때문에 얘는 출혈로 때리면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가고 뭐 그런 거겠죠. 이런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깨알 같은 스토리도. 그래서 저는 이런 거 되게 좋아해서 몬스터 도감은 진짜 잘 만들었다고 생각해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근데 이거를 채우려면 이 파편을 솔직히 직접 돌아서 모으는 건 거의 그냥 불가능급이에요. 사야 돼요 결국엔. 또 일일이 하나하나 구매하는 것도 너무 힘들고 귀찮은데 이거를 구매했다고 하더라도 합성해서 올려야 된단 말이죠. 매물이 많은 건 당연히 1성, 2성 이런 애들이 매물이 많고 4성, 5성 이런 애들이 매물이 진짜 거의 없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애들을 이렇게 합성해서 다음 성으로 올린 다음 그 다음 성을 또 합성하고 또 올리고 이런 식으로 다단계식으로 계속해서 올리면서 등록을 해야 된단 말이죠. 각 단계마다 10개씩 필요해요. 파편이 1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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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개 이렇게. 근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합성 돌리는 방식이 누르고 슝 띵, 누르고 슝 띵, 누르고 슝 띵, 또 실패할 때도 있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씨발 세워라 내어라 계속해서 한 땀 한 땀 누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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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랄을 존나 해야 되는데, 아니 이거를 안 해봤나? 아니, 한 번이라도 해봤으면 이게 불편하다라는 인식을 무조건 할 텐데, 아 진짜 바보 같은 게 내가 파편이 100개 있어. 그럼 100개를 한 번 합성할 때 거의 3초가 걸리는데 300초 동안 계속 누르고 있어야 돼요. 근데 그렇다고 끝이 아니라 또 합성해야 되고 또 합성해야 되고 또 합성해야 되고 또 합성해야 되고 그렇게 다 합성했는데 만약 다 안 모였어. 그럼 또 사서 또 모아야 돼. 사람들이 보통 파편을 이렇게 낮게 올리기 때문에 일괄 구매가 있다고는 하지만 어차피 쿨 타임 때문에 계속해서 못 사고 하나하나 구매해야 돼. 그리고 다 사면 또 올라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또 사고 엄청 불편해요. 아니 당연히 합성할 때 딱 버튼 누르면 여러 개가 동시에 따다다다다다 합성되게 해야지. 이걸 무슨 한 땀 한 땀 뭐 인형 눈알 붙이기 알바하는 것도 아니고 파편 구매해서 이렇게 넣은 다음에 이렇게 한 땀 한 땀 계속해서 기다려야 되고, 근데 이거를 한 마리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많은 몬스터 도감을 다 해야 되는데 너무 불편해요 진짜. 그리고 이런 잡몹들 있죠. 지금 보면 제가 도감이 많이 안 채워져 있는데, 근데 막상 중요한 보스 킨 디스트로이어랑 심연을 거는 자 이런 애들은 다 사성이란 말이에요. 근데 한참 부족하죠. 그게 이런 진짜 쓸데없는 잡몹들이 다 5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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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달고 있어서 그래요. 근데 이런 애들도 똑같이 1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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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채워야 돼. 너무 바람이에요. 그래서 저는 차라리 중요 보스가 아니라 이런 일반 몬스터들이면 일성 일성 채우는 데 드는 파편 개수를 좀 줄여야 되지 않나. 굳이 왜 이런 잡몹까지도 파편을 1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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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채워야 되는지 저는 도저히 이해가 안 돼요. 이것도 좀 문제예요. 막상 이 마이스터 실험실 도감을 채우는 이유가 뭐예요? 얘의 약점은 뭔지 확인한 다음 공략해서 파괴하는 맛, 그것 때문에 하는 거죠. 근데 지금 마이스터의 실험실 컨텐츠 나온 지가 얼마 안 돼서 파편 물량은 적어.
지금 보면 헵스 이게 지젤인데 매물 아예 없고, 디리겐트 얘도 매물 아예 없고, 에네기 얘는 매물 딱 하나 있는데 이 유니크짜리 이 4성짜리 하나에 300이네. 그럼 3성에서 4성 올리려면 이 유니크 파편 10개 있어야 되는데 3천만원 든다는 거예요. 가격이 솔직히 너무 비싸. 드랍률을 좀 올리던가 해야 되는데, 그럼 결국에 얘네 파편이 싸지려면 한참 기다려야 돼. 근데 한참 기다리면 그때쯤이면 마이스터의 실험실은 딱 백제 시즌에 오큘러스 부활의 성전 그 정도 포지션급으로 난이도가 엄청 쉬워져서 호벌 던전이 되겠죠. 호벌 던전이 되면 누가 이덴티테이트는 약점이 상태 이상이 뭐지? 약점 속성이 뭐지? 이런 거 확인하면서 연구하고 막 그러냐고요. 그러니까 이게 좀 잘못됐어. 컨텐츠가 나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딱 이 컨텐츠를 사람들이 어려워할 때, 그때 이 도감을 좀 빠르게 완성할 수 있게 만들어준 다음 이 몬스터는 이게 약점이네? 그럼 나는 이걸로 한번 공략해볼까? 디리겐트는 암속성이 약점이네? 기절 속성이 약점이네? 그럼 난 이걸로 얘를 좀 쉽게 파해볼까? 이렇게 연구하고 세팅할 수 있게 해놔야지. 지금 추방자의 산맥 가는 느낌으로 그때 가서 이거 다 달성하면 그게 무슨 의미냐고. 그냥 이거 보상 받고 끝 이거지. 이거 채우면 막상 되게 재밌단 말이에요. 보면은 이동 모션도 볼 수 있고 이런 소리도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제가 알기론 퀸 디스트로이어는 지금 보면 모든 약점을 다 가지고 있잖아요. 상태 이상도 모든 상태 이상 약점으로 다 가지고 있어요. 상태 정보 봐도 다 20, 20이고. 근데 wing parts, cannon parts, armor parts 이거의 약점이 다 다른 걸로 알고 있거든요. 만약 그게 확실하게 맞다면 윙 파츠의 약점은 뭐인지 캐논 파츠의 약점은 뭐인지 이렇게 써줘야지. 이런 식으로 다 그냥 퉁쳐버리면 <laughs> 씨발 어떤 파츠에 어떤 게 약점인지 그걸 뭐 어떻게 하려는 거야? 이런 것도 좀 문제가 있다고 봐요. 개선해줘야 되지 않나. 저 같은 변태들, 특히 이런 속성장 연구하는 사람한테는 진짜 좋은 시스템이라고 보는데, 전 안톨레이드 루크레이드 때도 진짜 연구 많이 해서 그걸로 세팅도 많이 하고 그랬었어요. 이런 거는 좀 개편이 돼야 되지 않나.